이번 영상은 아후강뜨기에서 기본이 되는 플레인뜨기를 해볼 거예요. 명칭은 아후강뜨기, 아프간뜨기, 튀니지안, 터니시안 이렇게 다양해요. 보시는 모티브는 아후강뜨기에서 겉뜨기로 뜬 건데 플레인뜨기라고 해요. 플레인뜨기는 대바늘뜨기에서 기본인 메리야스뜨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후강뜨기는 코바늘뜨기와 대바늘뜨기가 혼합된 기법이에요. 바늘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바늘처럼 생겼는데 코바늘처럼 훅이 있어요. 아후강 바늘은 대바늘처럼 막대바늘도 있고 줄바늘도 있어요. 편하신 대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플레인뜨기를 떠볼게요. 아후강뜨기에서 시작코는 사슬뜨기로 뜨시면 돼요. 한 열 코만 만들어서 떠볼게요. 사슬뜨기를 뜨고 나면 바늘에 한 코가 걸려 있어요. 이 코가 첫 번째 코예요. 그래서 사슬의 두 번째 콧등에서부터 코를 주워서 뜨시면 코수가 맞아요. 바늘을 잡는 법은 왼쪽으로 떠갈 때는 대바늘 잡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두 번째 콧등에 바늘 훅이 아래로 가게 넣어주세요. 자, 실을 감아서 빼주시면 돼요. 콧등마다 같은 방법으로 코를 주워주세요. 열 코가 걸렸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돌아갈 때는 코바늘 잡듯이 바늘을 잡아주세요. 이런 모습이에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한 코만 빼주세요. 다음부터는 실을 감아서 두 코씩 빼주면서 돌아가는 거예요. 실을 감아서 두 코를 빼고 다시 실을 감아서 두 코 빼고.
이제 갔다 왔어요. 이렇게 한 단을 뜬 거예요. 두 번째 단은 아랫단에서 세로로 생겨 있는 이 줄에 바늘을 걸어서 실을 빼내는 거예요. 첫 번째 코는 바늘에 걸려 있어요. 아랫단의 두 번째 세로 코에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시는 거예요. 세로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바늘은 대바늘 잡듯이 잡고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코를 다 주었어요. 이제 돌아갈 거예요. 바늘을 코바늘 잡듯이 잡아주고 실을 감아서 한 코만 빼주고 나머지는 두 코씩 빼주시면 돼요. 두 단까지 떴어요. 이어서 떠볼게요.
이제 마지막 단 마무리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아랫단에 세로줄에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코와 단수 세는 법을 알아볼게요. 세로줄 옆에 가로줄 두 개가 있어요. 세로줄 하나와 가로줄 두 개가 한 코 한 단이에요. 전체 몇 단인지 확인해 볼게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단이에요. 보시는 모양이 겉면이고 뒷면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플레인뜨기를 떠봤습니다.